안과장은 제가 직접 매입한 매물만 판매를 합니다. 다른 상사에 있는 매물을 소개를 해가지고 중개 수수료를 받고 일을 하진 않고요. 제주도에 계신 고 땡땡 사장님 차도 안 보고 비대면으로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과장입니다. 얼마 전부터 갑자기 2.5톤 저상 탑차 매물이 양산에 막 쏟아지고 있었어요. 아, 이게 왜 그러냐? LG전자, 하이마트, 전자랜드 등등 가전제품 배송하던 차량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차량들 판매를 하시는 분들 물량이 급증을 해가지고 탑차가 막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한 대를 매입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자, 어떤 차인지 한번 볼까요? 제가 구매하게 된 이유는 7월 31일부터 제주도에 계신 고사장님하고 저하고 계속 연락을 했습니다. 매물 리스트라든가 직거래 나온 매물, 상사에 있는 매물 등 시세를 비교를 해가면서 저랑 의논 중이었어요. 마침 적당한 매물이 나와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스펙을 한번 볼까요? 차량의 연식은 2019년식이에요. 2.5톤, 양쪽 문 열리는 탑차, 그리고 미션은 스틱입니다. 또 가장 좋은 거는 키로수를 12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어요. 키로수가 정말로 좋았어요. 가전제품 배송하는 차들은 장거리를 안 하니까 이렇게 키로수가 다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은 현재 상태로 3,300만 원에 판매를 하였습니다. 일절 수수료 부대 비용 없고요. 제주도까지 도착하는 비용까지 해가지고 3,300만 원이에요. 이게 3,300만 원이라 하면은 2019년식 화물차, 탑차, 마이티 2.5톤인데 3,300만 원이라 하면은 비싸다 싸다 시세를 이제 아시는 분들은 오, 싸게 잘 팔았네, 싸게 잘 샀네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을 하면서 엔카를 보니까 이 차보다 한 살 더 많고 키로수가 한 8만 킬로 더 많은 차량이 지금 3,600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안과장은 한 살 어리고 키로수 적은데 3,300만 원에 판매를 했습니다. 안과장 이렇게 싸게 판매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주도 사장님이 저한테 예약을 걸어주셨어요. 내가 탑차를 안과장한테 하나 살 거니까 좋은 매물 나오면은 나한테 이야기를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하고 저하고 의논을 해가지고 이제 매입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매입을 해가지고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3,300만 원이라고 하면은 그냥 단순히 매입을 해서 3,300만 원에 팔았으면은 안과장 마진이 많이 남았을 건데요. 하지만 굉장히 수리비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일단 차를 매입을 하면은 양산의 하이테크에 옵니다. 양산에서 1톤차, 승용차, 마이티, 메가트럭, 현대차 종류, 그리고 디젤차 종류는 바로 처음에 들어오는 곳이에요. 또 워낙 좋은 게 양산의 하이테크에서 정비를 잘한다고 워낙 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양산의 하이테크에서 정비를 했습니다 차주분들한테 얘기를 하면은 양산의 근처에 계신 분들은 하이테크를 믿고 정비를 하기 때문에 다들 오케이 하세요. 그럼 하이테크에서 어떤 정비를 했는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원래 하이테크 오게 된 이유는 이 천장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뭐랄 전차주의 향기라든가 채취가 남아있어가지고 천장을 통째로 갈았습니다. 제가 스팀 세차를 하려고 알아보니까 약 한 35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천장, 바닥 전부 다 해가지고 세차하시는 분이 35만원 같으면은 천장을 통째로 새 걸로 바꿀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이테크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 약 한 28만원 정도? 공인비, 부속대 해가지고 한 30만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이테크 와서 점검을 받아보니까 인터쿨러가 나갔다 하더라고요. 인터쿨러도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양산의 하이테크에서 일단 68만원 정도 수리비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으로 한 거, 차량의 올도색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사고차는 아니에요. 사고차였으면은 안과장님 미리 사전에 고지를 하죠. 마이티 지금 스티커가 안 보이죠? 이게 원래 LG전자 도색이 되어 있었어요. 우리가 LG전자 도색으로 타고 다닐 수 없으니까 전체 도색을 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무엇을 했냐, LG전자 가전 제품 납품하는 차량들은 또 여기 파워게이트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파워게이트 떼는 작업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흔적이 있죠? 뒤에 프레임에 이 파워게이트 흔적이 있으면은 무조건 파워게이트를 장착이 되어 있던 차량이에요. 파워게이트를 떼고 구조 변경을 하려고 대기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순히 구조 변경만 할 수 있는데 모자가 약간 찌그러졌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자라고 하기도 하고 에어 스포일러, 화물차 바람막이라고 이렇게 세 가지로 표현을 하는데요. 저 모자가 깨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새 걸로 장착을 했습니다. 경첩도 떨어져 있고 뒤에 차폭등 두 개 수리하는데 비용이 90만 원 들어갔어요. 수리비는 안과장이 다 부담했고 모자가 약 40만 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 이거 두 개 하는데 <laughs> 5만 원 들어갔거든요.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해보는데 이거 두 개가 5만 원, 저 모자가 40만 원. 처음 가는 특장집이었는데 제가 잘 간 건지 아닌지 앞으로 계속 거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유리가 지금 크랙이 가 있어요. 살짝 딱총 한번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유리도 교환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제가 한 게 아니라 차를 구매하시는 제주도 사장님이 장착을 하신 거예요. 평판 시트 작업을 했습니다. 부산 대저의 현도비텍에서 72만원 주고 했어요. 72만원 주고. 저 운전석 리무진 시트까지 이렇게 다 해가지고 72만원. 이렇게 엔진 미션은 양산의 하이테크에서 점검받고 수리할 부분 수리를 하고 지금 완전히 지금 새 차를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조금 안과장이 좀 고생을 좀 했는데요. 고생을 했지만 그만큼 보람도 되고 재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LG전자 가전 납품차를 하나 또 구매를 해가지고 또 이렇게 한 대 또 만들 예정이에요.
저는 이번 차는 유독 정성을 쏟으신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있으신가요?
일단 비대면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사실 손님이 와가지고 차를 보면서 나 이거 해줘 하면은 손님이 말씀한 부분을 하면서 살짝만 터치를 해드리면 되는데 이거는 완전히 통째로 차를 안 보고 구매했단 말이지. 그러니까 차를 탁송으로 받았을 때 섭섭하실까봐 차주분이 원하지 않아도 천장도 갈고 인터쿨러 수리도 하고 차도 탑만 도색해도 되는데 전체 도색을 하고 보기 안 좋으니까 스포일러도 교환을 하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구매를 하시니까 조금 부담이 되더라고. 사실 정성과 노력과 저의 좀 애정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지금. 그래도 사진으로 보는 거하고 실제로 보는 거하고 조금 섭섭한 부분이 지금 벌써 도색을 했는데 이렇게 미세한 부분, 화물차다 보니까 이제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안 쓰시는데 도색도 정말로 잘 해주시긴 했는데 이렇게 약간 미세한 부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미세한 부분도 안과장이 제주도 사장님한테 보고를 했습니다. 새 차처럼 <laughs> 완벽할 수는 없다 이렇게 보고를 해드렸습니다. 요즘에 안과장 믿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구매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비대면으로 구매를 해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정비하고 점검하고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안과장은 제가 직접 매입한 매물만 판매를 합니다. 문의 전화가 많이 오는데 문의 전화가 왔을 때 다른 상사에 있는 매물을 소개를 해가지고 중개 수수료를 받고 일을 하진 않고요. 안과장이 직접 매입한 매물만 판매를 하고 있고, 내가 향후 뭐 한 달 뒤에 차를 바꿔야 되는데 갑자기 사고가 나서 바로 지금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 힘들죠. 하지만 예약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시세보다 현저하게 저렴하게 튼튼하고 깨끗한 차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